PC 구매 아직도 고민 중이신가요? 일월 십이일까지만 새해 한정수량 특가로 드리려 합니다. 지난번 새해 기념 가성비 일 편 잘 봐주셨나요? 기다리시던 QHD 특화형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편에선 QHD 모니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게임에 진심이신 분들을 위한 QHD 라인업 이 종을 다루겠습니다. 새해 한정 특가를 적용해 타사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혹시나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영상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조금 더 실속형 세팅, 풀에이치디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가성비 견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능은 물론 큐에이치디와 미적 디자인 감각까지도 살렸는데 현존하는 고사양 게임들 전부 쾌적하고 가성비 있게 돌릴 수 있는 견적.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견적, 깔끔한 디자인과 성능을 같이 잡은 견적입니다. 묵직한 블랙 피씨 색감으로 고급스러운 감성까지 가져간 견적이죠. QHD 입문에 최적화 CPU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와 쾌적한 게임 성능을 자랑하는 알티엑스 오공육공 Ti 십육 기가의 조합입니다. 이 피씨는 QHD 모니터를 사용하는 사용자, 아이온 같은 최신 게임까지도 쾌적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 오래 틀어도 성능 저하 없는 안정적인 시스템을 찾는 분에게 딱 어울리는 견적입니다. 비교하기 쉽도록 부품들 어떤 걸 썼는지 보여드리자면 씨피유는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입니다. 젠 파이브 아키텍처의 강력한 아이피씨로 구성되어 게임, 작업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오 점 사 기가의 높은 clock과 낮은 전력 소비로 좋은 성능과 낮은 발열을 가져감과 동시에 큐에이치디를 입문하기에도 좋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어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알티엑스 오공육공 Ti 블랙 쓰리엑스 십육 기가입니다. mainstream 그래픽카드로 많이 판매되는 알티엑스 오공육공 Ti 브이램 십육 기가로 QHD 화질에서도 입문용으로 부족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고 고사양 게임까지도 쾌적하게 동작합니다. 디자인도 삼 열 그래픽카드로 맞춰서 안정성과 성능 유지에 유리하고 깔끔하고 각진 블랙 디자인이 한층 깔끔한 블랙 느낌을 가져가기에 견적에 포함했습니다. 메모리는 타무즈의 엑스엠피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두 장, 총 삼십이 기가입니다. 실질적인 성능과 가격에 집중한 제품인데요. 생소하실 수 있는 브랜드인 만큼 저희 아싸컴에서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안정성을 확실하게 검증해 두었습니다. 삼십이 기가의 넉넉한 용량과 두 장 구성의 효율까지 모두 챙긴 가장 실속 있는 조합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엠에스아이의 스파티움 엠 사팔공 프로 일 테라 모델입니다. 이 정도 사양이라면 게임도 많이 깔아보셔야죠. 디램 탑재로 안정성과 부팅 로딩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게다가 오 년 보증이라 성능, 안정성, 내구성 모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의 비팔오공 엠티이 프로로 조합했는데요. B보드 중 가장 가성비 있다고 평가된 보드입니다. cooling 효율을 끌어올린 멋진 검정 방열판 디자인과 십 페이지의 넉넉함을 담아 씨피유 구천육백 엑스보다 상급의 씨피유도 안정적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피씨아이 오 점 영 지원으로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 완벽하게 지원하면서 세 개의 엠 닷 투 슬롯까지 필요한 것을 다 담은 구성인데도 가격까지 좋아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파워는 슈퍼플라워 질리온 디비 칠백오십 와트입니다. 파워 삼 대장 중 하나라 불리는 슈퍼플라워 제품 중 가성비로 나온 제품인데요. 사이베네틱스 인증과 이티에이 실버 인증을 받아 효율은 물론 에이티엑스 삼 점 일도 지원해 호환성도 넓고 우수한 효율과 안정적인 전압 블랙 케이블 구성이 인상적인 파워라 선정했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쓰리알시스 알씨 일공오공 에이알지비 램프리 블랙입니다. 구천육백의 높은 성능을 완벽하게 뽑아내기 위해 일반적인 싱글 타워보다는 냉각 효율이 더 뛰어난 dual 공랭으로 구성했습니다. 티디피 이백사십 와트의 여유로운 cooling 성능을 갖춰 발열 걱정 없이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해주는데요. 삼만 원 초반대라는 매력있는 가격, 화려한 에이알지비 감성까지 담아낸 성능과 가성비의 밸런스가 아주 훌륭한 제품입니다. 케이스는 쿠거 유니페이스 알지비 블랙, 기본 알지비 팬 네 개의 풍성함에 쿨링 효율이 좋은 전면 메쉬 패널까지 튼튼한 내구성과 강화 유리는 기본, 탈착이 쉬운 먼지 필터로 관리까지 용이해서 오랫동안 깨끗하게 쓸 수 있기에 채택했습니다. QHD 화질 최고 높음 옵션에서 테스트한 결과 현실감이 높고 사양도 중요한 에프피에스 게임 델타포스도 울트라 옵션에서 평균 백오십 프레임 가볍게 넘어줍니다. 고사양 인기 게임 배그도 평균 백삼십 프레임 넘기는데 지금도 충분히 쾌적하지만 성능을 타협한 국민 옵션으로 하면 더욱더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스펙이고요. 사이버펑크도 디엘에스에스 옵션과 레이 트레이싱 기능을 켰더니 평균 백육십 프레임 넘어주는 최강의 조합입니다. 최신 extraction 게임 아크레이더스는 그래픽이 이렇게나 화려한데도 평균 이백 프레임 이상 깔끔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가격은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부품가만 이백이십오만 원, 여기에 공인비가 추가되게 되면 이백삼십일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한데, 그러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부품 가격만 백구십이만 원, 공인비 포함 백구십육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아싸컴에서 구성해도 이백십만 원대인 이 구성이 아싸위크 특가 한정 백구십만 원대 깔끔한 QHD 입문 피씨입니다. 마지막 견적은 게이밍 성능을 증명하는 라인업 중에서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하이엔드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견적을 들고 왔는데요. gaming 씨피유 중 최상위권을 담당하고 있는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퍼포먼스 라인업의 국밥 그래픽카드 rx 구공칠공 엑스티의 조합입니다. 이 피씨는 쾌적한 게임 성능만을 추구하고 싶으신 분들, 고주사율 모니터를 백 퍼센트 활용하고 싶은 게이머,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 출시할 대작, 신작들까지 사양 걱정 없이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견적입니다. 알고 비교하기 쉽도록 부품들 설명드립니다. 씨피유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현 시점 gaming 피씨를 구성할 때 가장 갖고 싶은 씨피유 일 순위이자 최상급 성능을 증명한 모델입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탄탄한 구성은 물론 게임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엘쓰리 캐시도 무려 구십육 메가바이트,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게이밍 퍼포먼스에선 독보적 위치에 있는 제품이라 게이밍 끝판왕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선택지이죠. 그래픽카드는 애즈락의 라데온 rx 구공육공 엑스티 챌린저입니다. 차세대 아키텍처가 적용되어 압도적인 가성비와 전력 효율을 보여주는 모델인데요. 챌린저 시리즈 특유의 깔끔한 블랙 디자인에 튼튼한 쿨링 성능을 갖춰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온도를 매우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특히 십육 기가의 비디오 메모리 덕분에 고해상도 게임은 물론 고사양 작업까지 부드럽게 소화할 수 있는 실속과 퍼포먼스를 모두 잡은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메모리는 마이크론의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두 장, 총 삼십이 기가로 준비했습니다. 검정색의 기판이 기본인 마이크로 메모리를 구성했는데 화려한 튜닝 요소는 없지만 메모리의 본질인 안정성과 호환성만큼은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 속도와 탄탄한 기본기에 집중한 만큼 장시간 게임이나 작업 시에도 흔들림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듬직한 구성입니다. 에스에스디는 더블유디 블랙 에스엔 팔오공 엑스 일 테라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 중 하나인데요. 디램이 탑재된 모델이면서 최대 칠천삼백의 빠른 속도가 나오는 에스에스디 중 가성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낸드 구조로 설계되어 안정성과 내구성도 기술력으로 커버가 되는데 에이에스도 오 년 보증이라 믿을 수 있는 제품이기에 선정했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비팔오공 프로 A 와이파이 모델인데요. B 시리즈 보드 중에서도 탄탄한 전원부 구성을 갖춘 에이티엑스 사이즈 모델로 실속 있는 구성 덕분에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총 십칠 페이지의 강력한 전원부와 대형 알루미늄 방열판을 탑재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같은 고성능 씨피유에 안정적인 전력을 기복 없이 공급해줍니다. 덕분에 장시간 고사양 게임을 즐겨도 성능 저하 걱정도 없고 최신 와이파이까지 지원해 사용 편의성과 확장성 모두 챙긴 알찬 보드입니다.
파워는 엠에스아이 에이 팔오공 지엔 골드 제품을 구성했는데요. 가성비와 안정성으로 이미 정평난 모델입니다. 유명 고성능 파우더를 생산하는 씨더블유티 기술이 들어간 제품이라 전력 효율과 품질 면에서 신뢰도가 매우 높기에 선택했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피씨쿨러의 알티 육이공 프로 에이알지비 블랙입니다. 팔라딘 시리즈로 cooling 성능을 인정받은 업체 제품인데요. 깔끔한 all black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고성능 dual 타워 쿨러입니다. 특히 하단에 carbon steel 지지대가 추가되어 배송 중에도 쿨러가 흔들리지 않도록 안정성을 극대화했는데요. 여기에 무상 에이에스 오 년이라는 넉넉한 보증기간까지 더해져 안심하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는 탁 트인 개방감이 일품인 마이크로닉스 쿨맥스 브이식스입니다. 전면과 측면이 강화유리로 이루어진 어항형 디자인을 채택해 내부 시스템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데요. 측면과 후면에 총 네 개의 infinity mirror 에이알지비 패널 적용해 깊이감 있는 조명 효과로 하이엔드의 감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화려한 튜닝 효과까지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들에게 정답이 될 만한 케이스이기도 하죠. 제품 소개는 이 정도까지, 성능도 궁금하실 테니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QHD 울트라 옵션 측정 결과 먼저 순수 성능이 중요한 배그는 프레임 평균 이백 프레임 넘게 나오는데 lag은 전혀 느낄 수 없이 쾌적한 수준이었고요. 최신 인기 게임 아크레이더스도 이백사십 프레임 넘게 기록해주면서 최고의 화질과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고사양 스팀 게임들도 울트라 옵션에서 평균 백사십사 프레임 이상을 넘겨주고 몰입감에서 즐기기 깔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부품가만 이백칠십오만 원, 여기 공인비가 추가되게 되면 이백팔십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한데요. 그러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부품 가격만 이백사십칠만 원, 공인비 포함 이백오십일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아싸컴에서 구성해도 이백육십팔만 원인 이 구성이 아싸위크 특가 한정 역대급 할인 가격을 넣어 이백오십만 원대로 가성비까지 완성시킨 쾌적한 gaming 최적화 피씨입니다. 이 두 가지 견적은 일월 십이일까지만 압도적 혜택을 담은 아싸위크 새해 특가 한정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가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십이일까지만 이 가격, 이 구성으로 구매할 수 있으며 준비된 소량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이 두 개의 구성보다 조금 더 실속 있고 쾌적한 gaming 환경도 만나볼 수 있는 구성도 준비되어 있으니 상단 카드를 통해 구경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여러분들의 성원이 클수록 저희 아싸컴은 더 큰 힘과 큰 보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또 다른 쉽고 싸게 안내드릴 수 있는 견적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